금. 아유, 귀여워. 옳지. 헉, 맛이 어때? 아, 어때? 아, 괜찮나 보다. 어, 아닌가? 지안아, 어때? <laughs> 옳지. 이걸 먹으려고 그러네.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렇게 먹이는 게 맞나? 아, 이게 손에 다 묻고 난리가 나는구나. 어어! 짜증났어. 아! 그래도 먹었다, 지안아. 우와, 그래도 먹었어요. <gasps> 다 먹었다. 이거 어떻게 닦아야 돼? 가자, 가자.
이리 오세요. 요거는? 괜찮나? 아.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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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옳지. 맛있다. 어? 왜? 이거 맛 이상해? 이거 어때? 아. 밖에 비가 와. 앉아. 앉아. 옳지. 없다. 다리 안 돼. 다리 기다려. 잠깐만. 아. 이거 왜 이렇게 끈적거리지? 이 정도 아니었는데. 괜찮아? 어, 표정이 안 좋은데? 이거 애호박이야?
Nope.
되게 좋아할 줄 알았는데.
응? 맛있는 건가? 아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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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맛이 없나? 으, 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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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양배추 조금 먹어볼까? 아? 좀 이상해? 음, 이거 어때? 별론가 보다. 음, 먹을 만한 정도가 아니네. 엄청 맛있나 봐. 싹싹. 어, 어. 땡땡땡. <laughs> 이렇게 빨아먹는 거야. 봐봐. 음.
<laughs> 물이 나와? 물이 나왔다? 자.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또, 또 위로 됐어. 자, 먹을 준비 됐나요, 지안티? 어? 맛있어? 와, 맛있나 보다. 먹어보면 맛있지? 어. 이거 나쁘지 않지? <laughs> 아이고, 잘 먹어. 어때요? 아이고. 아이고. 와, 지안이 완밥. 에? 지안아, 어때, 어때?
이거 너무 많나?
<laughs>
이상해? 오,
달달한 건 처음 먹어보는데?
줘, 줘, 줘.
오, 적극적이야. 아이고, 너무 신가?
<laughs> 그래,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laughs>
음, 좋아.
오,
아, 어우, 조금 차.
오, 오. 어, 너무 <laughs> 침 나왔어.
쉬어.
어, 너무 신가 봐.
아유, 샤. 샤.
먹지 마, 먹지 마. 좀만 쉬었다 먹어. 아,
아이, 샤.
너무 신가? 나 좀 먹어볼까?
아, 세요.
아유, 안, 안 먹고 싶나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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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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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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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뭐가 안 맞나 보다.
안 맞나 보다. 먹지 마, 먹지 마.
괜찮아, 그래도. 또 맛은 봤네. 맛은 하나 알았어.
시아, 괜찮아?
I was never the one to write up a song for just anyone. I I was always the one to find myself lost in long conversations, oh, 'cause I've always been told that things will unfold if you keep on waiting. But then you came along and proved me all wrong. I was so mistaken. 'Cause you glue all the pieces back together. Yeah, you, you take all my wrongs and make 'em better. Yeah, you, you're making me wanna try forever. And I feel so free, oh my sweet baby.